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를 드리심으로 사월 사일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온 세상 만물을 주님의 섭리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소망이 사망의 그늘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전해지게 하시고 외롭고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갈등으로 몸살 앓는 이 나라를 고치시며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어 하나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함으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함께 찬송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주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 절 말씀, 구약성경 사백오십이 면쯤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아멘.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새로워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한 하루 보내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오이코스 통독 범위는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이 나옵니다. 하나의 스토리로 이십오 장이 채워지고 있습니다. 마온이라는 곳에 이 나발이라는 사람이 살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 성경에 묘사되기를 큰 부자다, 심히 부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부자였는가 감이 안 올 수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수치가 나오는 거예요. 양이 삼천 마리, 염소가 천 마리. 그러니까 엄청나게 부자죠. 양들을 그 정도 큰 무리의 양들을 키우려면 이 뭐 사료를 먹이는 게 아니었으니까 한 지역에서 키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유목 생활을 하면서 풀을 먹였을 텐데 갈멜 지역에 가서 이 양들을 칠 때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 그 지역에 다윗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큰 부자가 양떼를 이끌고 와서 거기서 먹이니까 이 다윗 무리가 그들을 좀 돌보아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양털 깎는 날이 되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양털 깎는 날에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어 좀 먹을 것을 받아오도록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 나발이 다윗을 모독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화가 나는 거죠. 화가 나서 어, 내가 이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다. 어, 이제 칼을 차고 가려는 찰나에 그 소식을 들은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와서 그 상황을 어, 막습니다. 어, 막는 장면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메시지를 어, 읽기 위해서 좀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왜 이 내용이 여기에 기록되었을까 어, 질문하면서 읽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큰 그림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여기에 우리 전체 사무엘서의 구, 구성 안에 왜 이 자리에 나발 아비가일 부부와 관련된 이야기를 이 저자가 기록했을까? 사무엘서 전체 내용에서 이 내용이 어떤 식으로 필요했을까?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질문을 가지고 이 본문의 앞뒤를 크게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의 기록 목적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이 다윗의 아내가 된 경위를 밝히고 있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아홉 명의 아내들 중에 그 다윗이 어떻게 그 여인과 결혼하게 되었는지의 경위가 자세히 기록된 사람은 몇 사람이 없습니다. 미갈, 아비가일, 밧세바 정도가 그 스토리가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여인들의 공통점이 있죠. 모두가 다윗 말고도 다른 남편이 있었던 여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상하는 사사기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며 어떻게 사울 왕조에서 다윗 왕조로 옮겨졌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쓰여진 이 다윗 왕조의 정당성을 설명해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설명이 필요한 다윗의 아내들의 이야기를 상세히 다룰 필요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아비가일이 어떻게 다윗의 아내가 되었는지 밝히기 위해서 기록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나발과 있었던 이 사건은 특별히 사울의 시대가 몰락하였고 다윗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인 이야기다, 그림 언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 이십오 장의 어떤 내용으로 시작을 하느냐? 사무엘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사울을 패하고 다윗에게 왕으로 기름 부었던 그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이제는 완전히 도래했다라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일부러 이 나발이라는 사람과 아비가일이라는 사람, 이 부부였지만 두 사람을 극명하게 대조하며 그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대비되고 있느냐? 먼저 여러분, 나발은 성경에 어떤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까? 시대의 변화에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사울 쪽에 남아서 다윗을 무시한 어리석은 자. 이렇게 지금 이 이야기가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나발이라는 이름 자체가 바보라는 뜻이라 그러죠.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 이 나발이 실명이 아니었을 것 같다. 그러나 사, 사울 시대에서 다윗 시대로 옮겨져 가는 이 과정, 과정을 상징적으로 표현할 때에 이 사람의 어리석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종의 가명으로 나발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 이야기를 기록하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성서학자들도 있습니다. 일리가 있죠.
반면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은 어떻습니까? 새롭게 떠오른 시대에 도래하는 지도자였던 다윗을 따랐던 지혜로운 사람으로 이 이야기 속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결국 나발은 죽게 됩니다. 이 삼십팔 절에 가면 하나님, 이 다윗이 죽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셔서 죽였다, 이렇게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의 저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에 의해 변화하는 시대의 전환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최후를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를 변화시키시고 또 중심을 옮기실 때에 우리도 그 변화에 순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세밀하게 살피기보다 그저 지금 내가 느끼는 안정감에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움직여 가시는 이 변화에 불순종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발이 시대의 변화에 왜 불순종했습니까? 사울은 익숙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새로운 변화였습니다. 그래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여전히 살아있는 권력으로 주류였지만 다윗은 아직 도래하지 못한 비주류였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지한다고 그리고 그게 더 안정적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변화를 거부하곤 합니다. 우리도 우리 공동체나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변화의 손길이 닿을 때에 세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집중하여 그 뜻을 분별하려고 하는 노력이 없다면 우리 또한 똑같이 그냥 지금이 익숙하고 편하다는 이유로, 아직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여기에 머물러 있다라는 이유로 우리 또한 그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고 하나님 뜻에 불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속사를 완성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여러분, 이 땅에서 모든 순간에 새로운 변화이셨고 파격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따른다고 해서, 더 오랜 시간 이어져온 익숙함이라고 해서 무턱대고 그것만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변화를 맡기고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크게는 세계와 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작게는 내가 속한 공동체들과 내 개인의 삶의 역사에서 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지혜 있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좀 구조적으로 이 스토리를 사무엘상에 위치한 그 이유를 가지고 이 메시지를 발견했다면 작은 그림으로 좀 이야기의 세부적인 내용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좀 듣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무슨 동네 양아치 같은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다윗의 성정을 이해하며 본다면 오늘 사건의 이 배경을 좀 다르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자기에게 맡겨진 무리는 목숨 걸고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양치기일 때는 양을 목숨 걸고 지켰죠. 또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는 어린 소년이었음에도 전장에 나가서 목숨 걸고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또 이십삼 장에 보면 도망치는 중이었음에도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 땅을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삼십 장에도 보면 잠시 머물렀던 시글락 또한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지켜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자신에게 속한 백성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의 속에서 자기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모습도 우리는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참 신실, 신실한 리더의 모습입니다. 이 마온 사람 나발이 큰 거부였는데 이제 오늘 본문에 그의 생업이 어디 있었냐고 기록되어 있냐면 갈멜에 있었다. 삼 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근데 이 갈멜 땅이 어제 우리 새벽에 나누었던 말씀의 배경이었던 그 그일라와 마찬가지로 블레셋과 접경 지역입니다. 그렇다 보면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그일라 땅의 타작마당을 약탈하러 블레셋이 찾아왔던 것처럼 여러분, 큰 부자가 블레셋 접경 지역에서 양을 치고 있다 그러면 또 블레셋이 시시탐탐 노리고 그들을 약탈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다윗이 그것을 알았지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지금 다윗이 분노했을 때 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그동안 블레셋으로부터 너희를 이렇게 지켜놓, 지켜주었거늘 선의를 악으로 갚다니, 이러면서 분노하는 장면입니다. 아마 이 다윗의 말이 사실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은 목자의 마음으로 선의로 자기 백성을 지키는 마음으로 나발과 그 양떼를 지켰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이 데리고 다니던 무리가 육백 명이나 되지 않습니까? 경비가 많이 들었겠죠. 아직 도망 중이고 하니까 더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사람이 와서 전하기를 그 나발이라는 부자가 오늘 양털 깎는 날이랍니다. 그랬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여름에 이렇게 품앗이해서 추수날 같은 때 같이 동네 사람들하고 같이 그 논을 추수하고 이러면 그날 그 집에서 일종의 작은 잔치를 열지 않습니까? 같이 일했던 사람들과 음식 나눠 먹고, 혹은 여러 집이 모여서 혹은 그 큰 대가족 식구들이 모여서 함께 김장을 담그고 이러면 수육도 삶고 이렇게 나눠 먹는 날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당시 문화도 그런 문화가 있었다라는 거죠. 양털 깎고 그러면 사람들이 와서 다 도와주고 그날은 큰 수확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동네 잔치 같은 분위기로 사람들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굉장히 큰 거부지 않았습니까? 이게 얼마나 큰 잔치가 이 마련될 거라는 기대가 있는 거죠. 다윗이 그동안 함께 그들의 목동들을 돌보고 재산을 지켜줬으니까 소년들을 보내, 보낸 거죠. 어, 내가 보냈다 그러고 좀 다녀와라. 가서 갔는데, 갔는데 다윗의 선의에 대해서 감사하고 추수물을 나누기는커녕 나발은 다윗을 무시하고 조롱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자존심도 상하고 또 자기가 데리고 있는 무사들한테 면도 안 서고 마음이 많이 상했겠죠. 그래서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리더로 섬기는 자가 이 선의로 행할지라도 따르는 자들이 그 선의를 알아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역장을 맡거나 여던조, 여돈, 여전도회장을 맡았습니다. 한번 잘해보려고 기도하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애쓰고 애쓰며 이 속한 공동체원들을 살피고 돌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음을 다 알아주던가요? 그 애쓰는 마음도 모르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 한 번 했다고 서운한 말 툭툭 내뱉는 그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도 흔히 있는 일들 아닙니까? 그러면 처음에 열심을 가지고 하려, 하려 했던 그 마음의 상처가 되죠. 낙심이 됩니다. 화가 납니다. 그러면 그게 사람이라면 당연한 것입니다. 누구나 다 섭섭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때 어떡할 거냐는 거죠. 다윗은 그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좀 거친 방법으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나발과 그에 속한 이들을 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백성을 지키는 데 사용했던 힘으로 이제는 백성을 해치려고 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 그 영향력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하다가도 이런 식으로 마음이 상하면 그 영향력을 사람 해치는 일에 사용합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리더들의 이야기 심심치 않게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위기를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이 해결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다윗이 스스로의 본분을 되새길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지금 이 아비가일이 다윗을 세워주는 척하면서 교묘하게 다윗의 본분을 깨닫도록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여, 당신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실 분 아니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 말을 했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번쩍 들어서 분한 마음을 누그러뜨립니다. 여러분, 애초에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목자로 살려고 했던 다윗 아닙니까? 그래서 골리앗이랑도 목숨 걸고 싸우고 도망자 신세임에도 그일라도 지켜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좋은 리더로 훈련받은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잘 해왔습니다. 그러니 상처 입은 사람들임에도 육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쫓겨다니는 와중에도 다윗에게 충성하며 따라다니는 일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다윗에게 이 아비가일의 이 한마디가 정신을 번쩍 들게 한 것입니다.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드리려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인데 그 섭섭한 마음 때문에 다 그르칠 뻔했구나. 그 위기를 겨우 넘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사명자들은 마음이 어려울 때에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다른 게 없어요. 다시 자기 원래의 사명, 원래 하나님의 부르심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래야 본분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어려움을 돌파할 힘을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상하고 자존심 상하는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역을 망쳐버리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일들이 많을 것이나 여러분, 이런 일들에 대해서 억울해하거나 섭섭해할 필요 없습니다. 더욱이 리더의 권한을 사용하여 이러한 이들에게 그 섭섭함을 풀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이 작은 그림으로 볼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그 일을 시키신 하나님께 집중하면 됩니다. 그게 사명자의 모습입니다. 크고 작은 일들로 어, 일을 할 때에 상처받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에도 우리에게 사명 주시고 그 일을 위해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늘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나발과 아비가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름다운 변화를 일으키실 때에 저희도 나발과 같이 고집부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수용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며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과 하나님의 일 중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에 집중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언제나 무슨 일을 할 때든지 그 부르심만 바라보며 충성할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변화를 일으키실 때에 고집부리지 아니하고 수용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며 낙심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주간 기도 제목으로 우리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 교회 부설 어린이집, 영락 유치원, 신당 오동 어린이집, 영락 중고등학교, 영락 의료과학고, 대광 초중고, 보성 여중고, 어, 섬기는 교사들과 교직원들에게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조병래 선교사님과 이재 선교사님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먹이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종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자리에 편안함과 익숙함에 머물러 있느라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시는 그 흐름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고집부리고 나발과 같이 머무르려고 하지는 않았었는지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변화시키심에 순종하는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그 변화에 순응하며 순종하며 충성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낙심하고 하나님 실망할 때가 있음을 아시지요. 우리는 연약하여 하나님 부르신 사명과 부르심에 언제나 집중하지 못하고 우리와 함께한 이들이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지 아니한다고, 우리와 함께하여 힘을 기울여주지 아니한다고 섭섭해하거나 낙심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분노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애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던 그 뜻에 집중하며 순종하며 충성하는 주의 백성들 되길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부으시는 그 사랑 가운데 거하며 사명에 집중하여 충성하는 은혜의 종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능력과 영향력을 하나님 백성을 섬기고 사랑하는 공동체를 일으키는 데에만 사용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명으로 다음 세대들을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셨사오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교육기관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운영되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어린이집과 또 유치원, 신당오동 어린이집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영락 중고등학교 의료과학고 또 대광 초중고와 보성여중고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을 섬기는 우리 교직원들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맡겨주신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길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교육은 아버지 하나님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있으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양육하는 이 모든 교육기관들은 하나님께서 돌보사 날이 갈수록 부흥하고 잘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기관들을 통하여 많은 믿음의 일꾼들을 하나님 배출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은 이들이 이 교육기관들을 통하여 날마다 늘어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만 가운데 보내셔서 복음 전하게 하신 조병래 선교사님 그 가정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역지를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많은 열매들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선교사님과 그 가정이 그곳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때 많은 이들이 돌아오고 하나님 나라가 대만 땅에서도 확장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재 선교사님 러시아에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중에 복음 증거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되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이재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손길이 닿는 모든 사역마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께서 뜻하는 아름다운 구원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땅끝까지 복음 증거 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주의 일꾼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갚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셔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